이번 시간에는요, 어, 수시 모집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지 뭐 중요한 시간들이 계속 이어질 텐데 어, 대학별 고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논술이나 면접, 물론 이제 크게 포함하면 뭐 자기소개서까지 포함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대학 수시 모집의 대학별 고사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나와 있는 시간 동안에 잘 준비를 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수시 전체 좀 보니까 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질문들을 어, 좀 골라서 그 질문에 맞는 답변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수시 모집에 궁금한 점들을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수시 모집에서 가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물론 뭐 면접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요. 어, 최근에 뭐 주요 대학들까지 다 보면 그래도 여전히 이제 논술 고사가 가장 좀 염두에 둬야 되고 좀 준비를 해봐야 될 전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논술고사는요, 계열에 따라서 좀 명확하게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 어, 금년에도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 주요 대학을 포함해서 한 삼십여 개 대학에서 한 만 명 정도의 입문자들 할 것 없이 이제 논술 전형으로 모집을 하는데요. 이 모집에서 인문계열의 특징은 보시는 대로 이 인문사회, 그러니까 인문사회 통합의 논술의 문항들을 출제하는 대학들이 꽤 많습니다. 거의 뭐 절반 이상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대학에 따라서는요, 영어 지문과 또는 수학과 관련되는 문제, 도표라든지 통계를 통한 자료 분석이라든지 이런 걸 출제하는 대학이 있습니다. 연세대학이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논술을 좀 어렵게 가져가려고 하는 대학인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있고요. 어, 인문사회 통합 논술에다 영어의 제시문, 지문들이 좀 나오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이대, 외대 등으로 볼 수 있고요. 인문계 논술 시험에 수학과 관련되는 내용들이라든지 뭐 그 도표라든지 또는 수학과 관련되는 실제, 어, 실력, 수학 능력을 좀 재려고 하는 대학들이 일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주로 수학의 내용들이 좀 필요한, 수학적인 영역의 역량들이 좀 필요한 상경계열 있죠. 경영이라든지 경제학과 뭐 이런 경상 상경계열과 관련되는 학과들이 좀 일부 다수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문사회 통합 논술에서 도표나 통계 자료를 쓰는 대학들도 있, 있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뭐 자연계열 수학이라든지 뭐 이런 문항이라기보다는 도표나 통계를 통해서 논술에 관련되는, 어, 질문들을 통, 어, 제시문에서 주어지고 그와 관련되는 답변을 쓸 수 있도록 하는 대학입니다. 그래서 뚜렷하게 구분이 뭐 되느냐 안 되느냐는 실제 대학의 문제들을 보시면 되겠죠.
대학에서 입시를 치르고 나면, 어, 차기 연도에 그 뭐 금년 입시 같으면 내년이 되겠죠. 삼월 정도에 보면 선행학습 영향력 평가라고 해서 대학별 고사와 관련되는 내용들을 전부 좀 정리를 해서 대학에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논술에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조금 공부를 하셔야 되죠. 근데 공부를 어떻게 하냐면 대학에서 홈페이지에 마련된 뭐 기출문제 또는 예, 어, 모의고사 문항 또는 뭐 동영상으로 해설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논술 학습과 관련되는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와 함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선행학습 영향력 평가에 나오는 내용들을 반드시 좀 읽어보시고 좀 정리를 해 두시면 논술 학습에 많이 좀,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자연계열을 좀 보면은요, 인문계열보다 이렇게 보면 더 단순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학 문제입니다. 수학 문제, 그죠? 논술 시험인데 수학 문제풀이하고 비슷하게 운영하는 대학들이 대부분이고요. 과학이 이전에는 수학 플러스 과학의 논술까지 연계했는데 지금 보면 과학이 연대, 뭐 성대, 중대, 경희대 해서, 어, 인서울에 있는 상위권, 상위권 대학교, 주요 대학교들 위주로 해서 과학이 일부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뭐 의대, 의대에서 의학과 관련되는 질문을 하는 대학들 논술도 있고요. 조금 더 독특하게 수학 문제와 인문계열과 관련되는 문항들을 포함해서 제시문이라든지 지문, 그 문, 문제에 예, 관련된 내용들을 포함하는 대학들이 있는 겁니다. 자연계열은 뭐, 아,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과학을 포함하는 것도 있지만 수학 문제 풀이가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문과 마찬가지로 자연계열도, 자연계열에서도 대학에서 준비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논술과 관련된 영상으로 설명을 해주는 대학들도 있고요. 모의고사의 문제지도 있고요. 실제 기출문제도 있고요. 또 그걸 포함해서 선행학습 영향력 평가라고 하는 내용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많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면요. 여기는 고려대학교에 지난해 나왔던 건데 선행학습 영향력 평가에 나왔던 논술 문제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은 건데요. 보시면 그 교육과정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포함해서 실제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문제 해설까지 지금 여기서는 다 안 보여집니다만 있기 때문에 보시고 나면 아, 어떻게 공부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좀 감이 오실 거고요. 실제 이 내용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한 가지만 예를 들면요. 이 문제 자체가 객관식의 답을 고르는 게 아니라 풀이 과정을 포함해서 다 써야 되는 거잖아요. 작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문항수가 많게 되면 다 못 푸는 경우도 나옵니다. 특히 자연계열 문제에서는. 그래서 어, 내가 어느 정도 난이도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더 정리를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어, 면접을 보는 이유로 넘어가 볼게요. 이 면접은 어, 실제 학생부 종합전형, 물론 이제 내신 전형에서도 대학별 고사의 면접을 보는 대학들이 꼭 있는데, 대학에서는 왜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이 수시 모집에서 면접을 볼까요? 물론 뭐 의대 면접이나 또는 사범대나 교대 면접처럼 pass or fail 정도로 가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최종 합격자를 가리기 위해서 이 면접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서류 통과할 때 사 배수를 뽑는다면 일 배수나 이 배수에 있는 친구들은 면접에 대한 영향력이 사실은 뭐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는데, 삼 배수, 사 배수 더 아래쪽에서 뽑힌 서류 점수로 아래쪽에서 뽑힌 친구들의 경우에는 면접을 제대로 잘 봐야만이 합격을 할 수 있겠죠. 물론 그런 사례들도 많고 하니까 면접 결과가 되게 중요할 거고요. 더군다나 일 단계 통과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로 베이스에서 면접만을 가지고 학부를 가릴 경우 일 배수를 뽑는다면 그야말로 면접이 당락을 좌우하는 최고의 전형 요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면접이 뭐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어, 학생부 종합전형만 염두에 두면 논술보다 면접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면접의 그 방식들은 형식은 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서류 기반 면접 있고 제시문 기반 면접 두 개가 일반적인 거고요. 대학에 따라서는 지금 최근에, 어, 상황 면접이라고 해서요. 실제 상황을 예측해서 그 상황을 던져주고 제시하고 거기에서 너 어떻게 하겠는지 답변을 해봐라 라고 해서 상황을 설정하고 그 설정에 관련되는 답을 요구하는 대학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여기 그 아까 논술과 마찬가지로 면접에서도 선행학습 영향, 영향력의 평가 자료를 보면 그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좀 나와 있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이제 면접 기출 문제 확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제시문 기반입니다. 제시문 기반은 학업 역량을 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문제를 주어지고 그 문제를 보고 난 다음에, 어, 내가 어느 정도까지 답변을 준비할 시간을 가지고 실제 면접장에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들을, 학업 역량들을 이제 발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실력을 좀 쌓아가는 것들이 좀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요 선행학습 영향 평가의 자료를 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까지 실력 이게 가능할지를 보고 좀 판단을 해봐야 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평소에 학업 역량을 쌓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요것만 가지고 뭐 깊이 있게 파는 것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전반적인 학업 역량을 갖추고 있어야만이, 어, 답변을 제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류 기반 면접 자체는 어, 학생부를 뭐 주로 이제 서류 평가, 학생부냐 자기소개서냐 추천서냐 내용들을 검증하는 뭐 면접이라고 주로 보시면 되는데요. 어, 지금 서류 기반 면접과 관련되는 부분들은 뭐 뒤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습니다만, 어, 여러 가지 이제 트레이닝을 통해서 많이 좀 극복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이 제시문 기반 면접은 사실은 짧은 시간 안에 실력을 쌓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대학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제시문 기반 면접에 관련되는 부분들을 충실하게 내용 가이드를 안내를 해놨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별로 목표로 하는 대학이 있고 학과가 있지만은 특정 대학에 가면 어, 면접에 관련되는 홍보뿐만 아니라 면접에 관련되는 팁을 알려주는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그 대학에서 면접과 관련되는 간접 경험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시문 기반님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요. 어, 평소에 실력을 쌓아나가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 뭐 사실 그 고삼 같은 경우에도 매일 학교를 가긴 합니다만 어, 수업 상황이 좀 제대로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만 뭐 온라인 수업이든 아니면 네, 학교의 그 수업 상황, 등교 수업에서도 어, 수업 시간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고 내가 궁금한 점을 또 물어도 보고 질문도 하고, 그 다음에 만약 선생님께서 나한테 얘기를 하면 그거 관련된 내용들을 잘 답변을 하는, 조리 있고 요약해서 잘 답변을 하는 실력들을 쌓는 게 중요하고요. 뭐 모둠 학습이니 또는 뭐 발표 수업이니 뭐 등등 있죠. 그런 어, 내가 말할 수 있는 기회에서 좀 제대로 잘 어, 말씀, 말하는 연습을 어, 하면 조금 더 좋아질 것 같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말로 표현하려고 하면 어설프게 대충 알고 있는 것들을 말로 제대로 표현하는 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알고 있는 것들을 잘 정리를 하고 계속 훈련, 말을 통해서 이제 연습을 해서 훈련하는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좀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는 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대학에서 있는 면접 자체가 물론 이제 지금 비대면 면접으로 좀 바뀌거나 아니면 어, 어떤 형식이 좀 띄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긴 합니다만, 어, 면접과 관련해서는 특히 제시문 기반 면접은 연습을 하기 이전에 실력을 쌓는 게 좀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서류 기반 면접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출된 서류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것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학생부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놓고 그와 관련되는 내용에서 예시, 어, 예상되는 질문 그리고 예상되는 답변을 통해서 꾸준하게 조금 연습을 해놓으면 뭐 도움이 되고요. 여기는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내가 그 해왔던 것들을, 사실들을 내가 제출한 서류에 기반해서 어, 좀 더 잘 말해 나가는 것들이 중요하고, 서류에 있는 내용들을 잘 정리만 해서 답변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뭐 자기소개서라든지 학생부에 있는 내용과 추가되는 내용들을 다 뭐 답변을 많은 내용을 준비하다기보다는 실제로 그렇게 해온 그 과정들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제시문 기반 면접보다는 서류 기반 면접은 학생부와 관련되는 예상 질문 그리고 예상 답변을 해놓고 계속 지속적으로 조금 연습을 하면서 좋아질 거고요. 이건 뭐 핸드폰으로 촬영해놓고 난 다음에 내 모습을 내가 한번 보면서 자평하면서 또 어, 계속 그 훈련을 좀 할 필요도 있고, 나머지 어, 제삼의 인물이든 또는 선생님이라든지 또는 동료, 친구들이라든지 내가 어, 내가 하는 그 면접의 내용들을 가지고 조금 더 코멘트를 받아서 다시 한번 더 어, 트레이닝을 하면서 훈련을 해나가는 방법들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어, 제시문 기반 면접이든 또는 서류 기반 면접이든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들이라든지 내용들을 좀 잘 정리를 하고 답변하는 훈련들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고려대 구술 면접의 어, 예시 문제인데요. 이거는 모의평가에 나왔던 문제인데 보시면 구술 면접 문제 인문계열이 가, 나, 다 세 개 지문이 있잖아요. 이 세 개 지문을 토대로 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왕의 마음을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그 다음에 나의 관점에서 제시문구에 나타난 왕의 태도를 비판하시오 등등의 짧은 제시문을 통해서 읽고 이 주어진 질문에 대해서 내가 정리된 답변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 자체를 놓고 보면 빠른 시간 내에 정리하고 정리된 답변을 일목요연하게 잘 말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어 제가 한 가지 비교를 해드리면 이게 가나 다의 제시문이 아니고요. 제시문이 가나다, 라, 마, 바, 사, 아 이렇게 제시문이 많아요, 분량이. 그리고 어 이 질문의 내용들을 말로 표현하지 말고 글로 쓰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한 백이십 분, 백 분짜리, 그죠? 그럼 뭐가 돼요? 논술 시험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학업 역량들을 제시문, 짧은 제시문들을 읽고 정리해서 말로 하면 구술 면접이 되는 거고요. 제시문의 내용들이 길고 그걸 장시간 동안 길게 좀 비교를 해가면서 글로 쓰게 되면 그 논술이 되는 겁니다. 둘 다 학업 역량을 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대학에서 요구하는 것은 말로 하든 글로 하든 간에 내가 얼마만큼 실력이 있는지를 재려고 한다는 점에 조금 주안점을 두고 준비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연계열은요, 여기 서울대 예시를 드렸는데 보시면 구술 면접에 수학 문제 주고 이 문제를 푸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 똑같습니다. 선행학습 영향력 평가이든 아니면 기출 문제를 중심으로 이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어, 뭐 서울대뿐만이 아니라 여러 군데 제시문 기반 면접을 잘 수행할 수 있고 좋은 성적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데, 다만 이게 이제 내가 혼자서 그 연습장에다가 페이퍼로 내 혼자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요. 직접 면접관들이 있거나 또는 면접관이 없더라도 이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문제를 푸는 것들, 과정들을 뭐 지금 뭐 비대면으로 영상 면접하게 되면 녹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낯설 수 있는 거죠. 실력은 있는데 문제풀이가 잘 안 되는 과정들이 있는, 있을 수 있어서 이 부분도 좀 연습을 통해서 면접 형식이 바뀌었다면 바뀐 면접의 형식대로 이 문제를 풀어야만이 내가 가진 실력들을 어, 주어진 환경 안에서 백 분 발휘할 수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연습 좀 필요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 논술 지원인데요. 논술 전형 지원에서 또 한 가지 팁은 여기 보시는 대로요. 어, 학생부와 논술 두 개를 합산해서 일괄 합산 선발하면 학생부의 부족한, 내신에서 부족한 점을 논술의 점수, 실력으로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논술 전형이지만 논술 백 퍼센트가 아니라 학생부를 반영한다고 하면 그게 삼십 퍼센트든 사십 퍼센트든 학생부 교과 성적에 등급 간의 점수 차이가 크게 작동하는 데 있죠. 예를 들면 경희대도 한 십 점 정도 되네요. 이 등급과 사 등급. 그 다음에 어, 보면 동국대도 삼백구십육에 삼백팔십사니까 한 십이 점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이 등급 간의 점수 차이가 크게 벌어져, 벌어져 있으면 학생, 어, 논술로 이 부족한 학생부 내신 등급을 만회해야 되잖아요. 내가 내신이 사 등급, 오 등급일 경우에 이 등급 간 점수 차이가 큰 대학들만 다 지원하게 되면 논술의 부담을 계속 갖는 거죠. 그래서 그런 대학들에 지원을 해도 되지만 나머지 뭐 몇 개 대학, 한두 개 대학들은 이 논술의 점수 차, 학생부의 교과의 내신 점수 차이가 조금 더 폭이 작은데, 예를 들면 중대 같은 경우는 백구십구 점 이에서 백구십칠 점 육이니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잖아요. 이런 대학을 한두 곳 정도는 지원을 해야만 논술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부가 상위권의 경우에는 점수 차이가 많이 나고 아예 그냥 나보다 내신이 낮은 아이들을 뚝뚝 떨어지려 되면 오히려 더 논술에 대한 부담이 없지만, 내가 내신이 사 등급이나 오 등급일 경우에는 논술 부담을 너무 많이 갖지 않기 위해서는 학생부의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좀 적게 나는 대학들도 한 곳 정도나 두 곳 정도는 선택을 하자. 그래야 논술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드는 지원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울러서 자기소개서까지 한번 볼게요. 자기소개서는 일, 이, 삼 번 공통문항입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똑같은 형식대로 이 질문을 받고 답변 작성을 하게 되는 건데요. 보면 뭐 지금 아마 자기소개서를 써놓은 학생들도 꽤 많을 거고요. 이 써놓은 학생부를 다시 이제 계속, 어, 퇴고하면서 자기 걸로 이제 만들어가는 친구들도 꽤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첫 번째 문항이 학업에 관련되는 문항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항은 그 해당 고등학교에서 노력한 교내 활동이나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쓰는 뭐 이런, 어, 내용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나눔, 배려, 협력, 갈등 뭐 이런 등등의 내가 가지고 있는 학교 생활에서의 가지고 있는 타인과의 관계들 또는 공동체 생활에서 어떻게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번째 문항은 자율 문항이에요. 대학 자율로 정해진 문항들인데 있는 대학도 있고 없는 대학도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좀 정리를 해서 잘 쓰고 계속 읽어가면서 고쳐 쓰는 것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문제에서 묻는 거 있고 항목마다 구분된 게 학업 또는 의미 있는 활동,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공동체 생활 속에서 어떻게 가야 될지 뭐 이런 부분에 방점을 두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대로 팩트를 쓰는 게 아니라요. 그 팩트를 쓸 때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쓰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그만큼 학생의 그 내가 달라진 변화된 내용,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뭘 느꼈는지를 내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팩트만 써서는 안 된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 번 문항이 자율 문항인데 보니까 대학마다 달라요. 서울대는 독서와 관련되는 책 세 권을 쓰라고 얘기를 하고요. 내용 요약이나 감상보다는 왜 책을 읽게 됐는지, 그리고 책에 대해서 자신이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그리고 책이 나한테 준 영향력은 어떤, 영향은 어떤 건지를 저, 어, 기술하라고 돼 있죠. 그럼 다수까지 정해놓은 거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대부분 너 우리 대학에 왜 오려고 하니? 무엇을 준비했니? 를 묻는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네가 어떻게 또 성장했니? 뭐 이런 등등을 묻는 거라고 보시면 돼서 대동소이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항목에 쓸 수 없었던 내용들을 해당 대학과 관련해서 내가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준비했어요. 그래서 어, 당신의 대학에, 당신 학과에 꼭 들어가고 싶어요 라는 점을 강하게 조금 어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다른 대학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한양대는 아예 자기소개서가 없어요. 학생부만 가지고 뽑으니까 종합전형에서. 근데 이화여대는 일, 이, 삼 번은 있는데 사 번 문항이 없어요. 뭐 이런 대학들도 있고, 나머지 대학들도 살펴보시면 일, 이, 삼 번으로 끝나는 대학들이 많은데 사 번 문항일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대학에 왜 오려고 하는지, 어떤 준비를 했는지, 또 와서 어떤 공부 계획이 있는지, 나중에 진로와 관련되는 것은 뭘 할 건지에 대해서 계획들을 세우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잘 준비를 지금부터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왜 이 말씀드리냐면, 어, 사실은 이 그 자기소개서와 관련되는 것은 왕도가 없습니다. 어떻게 써야만 이 자기소개서가 좋은 자기소개서일까요? 라는 답은 없는데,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가 꼭 이 자기소개에서 내가 긍정적으로 잘하고 있는, 내가 잘할 수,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이쪽 부분에서 강하다는 점을 항목, 정해진 항목 위주로 해서 잘 드러나게 써야 되는 거고요. 제삼 또는 제사의 인물들이 이 글을 읽는 거잖아요. 나를 잘 모르는 사람이 이 글을 읽을 수 있다는 전제하에 어떻게 써야 되냐면, 쉽게 이 글을 읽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왜 이 대학에 지원하려고 하는지를 잘 알 수 있어야 되는 게 핵심이고요. 복잡하게 많은 내용을 다양하게 쓰려고 하지 말고 굵직한 내용들을 사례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짜임새 있게 임팩트 있게 쓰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좋은 글을 쓰려면 두괄식 위주로 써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잘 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그냥 과정들을 좀 앞뒤에 배치하더라도 잘 영-, 어, 눈에 띄게 드러나게끔 읽어서 이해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이제 중요한 내용이면 앞쪽에 써주는 게 낫죠. 앞에 주저리 주저리 써서 뒤쪽에 내가 빵 터뜨리는 것보다는 앞에서 이제 어떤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 나와 관련된 내용들을 먼저 써놓고 난 다음에 뒤에 이제 첨부하는 부가, 부연 설명하는 것도 괜찮지 않다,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계속 점검해 나가면서 고쳐 쓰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글은 한 번만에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고쳐 쓰면서 내 걸로 만들어져야 되는 게 맞는데, 어, 대학에 계신 선생님들이 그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건데 맞춤법 띄어쓰기 있잖아요. 일반적인 내용들인데 이걸 잘 지키지 않으면 아이들 요즘은 뭐 글도 짧게 이제 메시지 보내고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렇게 익숙해 있을 텐데 자기소개서만큼은 글로 전달되는 거니까 기본적인 내용을 좀 충실하게 해야 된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기소개서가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은 뭐 학생부의 그 여러 가지 평가 요소들 자체가 내신 중심으로 해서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만으로 뽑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교과도 중요하지만 내가 해왔던 다양한 학교의 경험의 활동들의 내용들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소개서는 대부분 대학에서 어, 제출을 받고 그걸 통해서 평가를 하니까 상대적으로 또는 전형 요소 간의 중요도를 놓고 보면 이전보다는 지금이 자기소개서의 중요도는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는 금년에는 조금 더 꼼꼼하게 쓰고 또 한번 더 어, 살펴보고 난 다음에 고쳐 쓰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그 대학별 고사와 관련되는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보면 어, 전형 요소가 있고 전형 유형이 있어요. 비슷한 말입니다. 전형 요소에 어떤 요소들을 쓰느냐에 따라서 전형 유형이 정해질 텐데 대학별 고사는 아직 하지 않은 거죠. 물론 자기소개서도 아직 쓰지 않았잖아요. 그죠? 근데 하지만 내신은 학교와 학생부와 관련되는 우리 단위 학교의 내용들은 곧 정리가 돼서 끝나죠. 그죠? 그리고 일 차로 끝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뒷단에나, 어, 뒷단에 이어지는 게 대학별 고사입니다. 대학에서 지원한 우리 모집단위 학과에 지원한 학생들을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준비한 논술, 면접 뭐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대학별 고사 자체가 아직 시행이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할 여지가 있는 거고요. 내가 준비를 통해서 부족한 학생부라든지 또는 부족한 전형 요소를 좀 보완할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다만 수능이 십이월 삼일 있는데 그 수능 시험을 기점으로 그 앞단에서 내가 그 자, 어, 대학별 고사를 좀 많이 준비를 해서 빵빵 터뜨리고 갈 건지, 아니면 수능을 좀 준비를 해서 정시를 기대를 하고 있다면 십이월 삼일 이후에 수능 시험을 보고 판단을 해서 뒤쪽에 수능 시험 이후에 있는 면접이라든지 논술이라든지 이걸 같이 이제 병행해서 준비하면서 갈 건지는 조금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논술을 할 거냐, 면접을 할 거냐, 또는 수능을 할 거냐, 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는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데, 이런 등등 자기소개서를 포함해서 어떤 전형 요소를 주로 준비를 해야 될 건지는 좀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 시간이 제한, 제한되어 있어요. 지금 남아있는 시간들은. 근데 제한된 시간 속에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지금은. 지금은 골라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 위주로 해서 계속 먼저 시간을 안배를 하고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야만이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이 중에서 많은 걸 좀 줄여나가면서 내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지의 선택과 집중으로 다시 한 번 더 고민을 해야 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월 모평의 성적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상반기 아까 말씀드렸던 모의고사에 그 관련되는 내용들도 좀 정리를 해보면서 어느 정도 내가 이제 지원할 수 있는지의 목표 대학들을 압축해 나가야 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압축해 나가면서 대학별 고사도 어느 대학 위주로 해서 갈 건지 좀 선택을 해야 되고요. 어, 조금 더 우리가 좀 고민해 보면 대학을 염두에 두고 또는 논술을 보면 논술을 염두에 두고 직접적으로 연결시켜서 공부해 나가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위계적으로 좀 어, 단계별로 좀 보면 내신보다는 수능, 수능보다는 대학별 고사가 난이도 측면에서나 또는 내용 영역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의 어, 전체적인 교과의 수준 자체를 보면 대학별 고사가 훨씬 더 높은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학별 고사를 염두에 둔다면 내신이나 수능 정도의 기반이 되어 있는 그 윗단계에서 가능한데, 당장 그냥 점프해서 내신도 수능도 다 차치하고 대학별 고사로 가서는 안 된다는 점을 조금은 염두에 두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 대학별 고사 수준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자연계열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학이 주이고 인문계열이라고 하더라도 야, 넌 논술 한 두 달 준비를 하니까 인문계 논술 제시문 크긴 것들도 다 정리를 하고 보니까 주제어를 정하고 연결도 잘하고 분석을 잘 하는구나. 그죠? 그래서 두, 어, 한 두 시간 논술을 썼는데 논술 쓰는 실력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 라고 가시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내가 받는 결과 자체가 좋을 수 있는데, 하지만 시간은 제한돼 있고요. 그리고 그 실력 자체가 실전에서 얼마만큼 작, 제대로 작동을 해서 내가 합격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물어온다면 누구나 다 예단하고 너 붙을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뭐 수학은 좀 더 다를 수 있는데 어쨌거나 인문이든 자연이든 간에 대학별 고사로 가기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수능 실력 있죠. 수능 점수, 내신 실력 있죠. 내신 점수를 먼저 비교해보면 논술이 또는 면접의 구술 면접이 가능할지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너무 뛰어넘어서 내가 논술을 잘할 수 있다, 면접으로 잘할 수 있다를 어, 자기 뭐 위안이라든지 너무 희망적인 것을 그 좀 실어가지고 판단하시지는 말았으면 좋겠다는 점을 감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제한된 시간을 좀 더 고정적으로 목표 대학도 정하고 전형 유형도 정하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 거잖아요. 가르쳐주는 시간, 내가 배우는 시간들도 많아야 되는 건 맞, 맞습니다만 내가 내 실력을 쌓기 위한 시간들을 좀 많이 가지고 하루를 해나가는 게 훨씬 더 어, 유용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인 상황들을 놓고 보면 이 대학별 고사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주어지는 시간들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냐가 핵심이긴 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이 대학별 고사의 시간들을 우리가 앞으로 얼마만큼 잘 활용을 해서 갈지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욕심을 좀 내려야 되고요. 다 하면 좋겠지만 시간은 제한돼 있으니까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중점을 둬야 될 전형 유형과 전형 요소로 압축해 나가는 게 합격의 확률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남은 시간의 시간 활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